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코인하고 있는 고선생입니다. 제가 누차 이야기 좀 드렸었나요? 결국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죠. 뚜껑을 열자마자 해리스 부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오십 퍼센트, 그리고 트럼프도 오십 퍼센트 이렇게 당선 확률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박빙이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뚜껑 여니까 어떻게 됐죠? 말도 안 되는 거의 사기 수준이었죠. 아, 참고로 이렇게 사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또 영상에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이야기를 드리겠다. 결국 결과는 뚜껑 열자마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요. 그것에 대한 당선 축하 발표까지 지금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재미있는 게 뭔지 아세요? 역시 트럼프는 트럼프다. 본인에게 도와준 사람들을 아예 옆에다 대놓고요. 인터뷰까지 시켜준다는 거죠. 대표적으로 유에프씨 위원장 같은 경우도 직접 나와서 이야기를 시켜줄 정도로 정말 대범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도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왜? 대놓고 트럼프를 거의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도지코인에 찬양을 한 일론 머스크, 그가 가지고 있는 도지코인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그 시대가 이제 왔다라는 겁니다. 결국 일 달러는요, 시간 문제이다. 그 어떤 것도 일론 머스크 도지 파더의 힘을 막을 자는 향후 삼, 사 년간은 없다라는 거죠. 그 이유도 얘기를 드릴 건데 아무튼 영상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 되셨으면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볼 거고요. 이렇게 된 마당에 도지가 폭등을 하면요, 도지를 중심으로 하고 있는 도지 밈코인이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뭐죠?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그 베이비 도지 코인의 폭등 랠리까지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니까 전부 다 다 가져가셔서 도지를 혹시 놓치셨다면 베이비 도지 코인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고선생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보죠. 고선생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각각 드릴 거고요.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이일부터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소진 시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무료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증시가 우선 먼저 반응을 할 수밖에 없죠. 증시가 이렇게 덩달아 반응을 한다는 것은 트럼프의 당선은 아무튼 투자 자산에 이제는 폭발적인 상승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암호화폐에 들어오는 자금과 증시에, 미국 증시 뭐 나스닥이라든지 다우에 들어가는 증시의 자금이 사실상 성격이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결국 성장성에 투자를 하고 있는 예, 투자 자금이라는 거예요. 안전한 자금보다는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올라가는 거고요. 특히 암호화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이 친구가 둘이 올라간다 라고 하면 암호화폐에 자금도 원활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무슨 시대? 트럼프의 앞에 빠졌네요. 전성시대라는 겁니다. 자, 육 일 대선에서 완벽하게 승리했다. 다우존스 올라가고 있고요. 여기서 제가 보고 싶은 거는 조금 더 내려가 볼게요. 음, 여기 있네요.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대놓고 밀었죠? 일론 머스크가 뭐 만드는 회사입니까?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고 있지만 전기차죠. 전기차 테슬라 주가가 십사 퍼센트 이상 폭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폭등. 왜 이런 결과가 나오겠죠? 당연하죠. 트럼프를 대놓고 밀지 않았습니까? 완전 찬양했잖아요. 물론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 사진을 계속 <laughs> 보여드렸잖아요. 어? 두 손을 이렇게 put your hands up을 하는 것은 우리가 찬양할 때 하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난 당신을 너무 찬양합니다. 난 진짜 당신밖에 없어요. 할 때 여기 두 발 여기 보이세요? 점프한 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점프한 겁니다. 점프해서 이렇게 했다니까요. 누구 앞에서? 트럼프 앞에서. 예, 대놓고 한 겁니다. 일론 머스크, 트럼프 이 기 최대 수혜자로 부상. 베팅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고요. 거기다 돈도 많이 쓰셨어. 천팔백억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면 곱하기 백 정도는 좀 뽑아야겠죠? 예, 백 배. 그러다 보니 전기차 테슬라 주가가 십사 퍼센트 폭등하는 것은 당연한 얘기겠죠. 아무튼 이런 상황 속에서 도지코인이 가만히 있는 게 너무 웃기죠. 그쵸? 예, 일론 머스크 도지 파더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 같아요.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요. 우리나라는 유난히 테슬라가 말도 말고 탈도 많은데 테슬라 자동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또 하나 그로 인해서 도지코인, 아, 주변에 코인 안 하시는 분들도 도지코인을 아시더라고. 그 멍멍이에 대한 캐릭터? 그거에 또 사르르 녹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이제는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비트코인 기반의 선물 현물이 엄청나게 강세가 나오고 있고, 이 강세가 앞으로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죠?
에스이씨 게리 겐슬러를 날려버린 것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규제와 tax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트럼프. 이야기 드렸죠? 트럼프가 모든 법적인 제재를 다 뭉개고 정치적으로 눌러버리는 상황이 생길 것이고요. 당선되자마자 못해도 이에서 삼 년은 우리나라 빗대면 오 년의 단임제임에도 불구하고 한 삼 년간은 버팁니다. 근데 문제는 삼 년 넘어가는 순간 우리나라는 이제 막 맛이 가는 거죠. 맛이 갑니다. 레임덕이 온다고 그러죠. 그런데 아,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맛이 안 가죠. 왜죠? 사 년 중임제입니다. 사 년하고 또 사 년이 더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이 시점이 됐을 때 더 강해집니다. 사실. 또 되면 또 사 년이니까. 우리도 이걸로 바꿔야 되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언제쯤 누군가는 한번 바꿔줬으면 좋겠는데 다음 대통령이 되시는 분이 좀 제발 좀 바꾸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무튼 도지코인은 이제는 불붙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고요. 그 가장 큰 이유 딱 한 가지만 얘기 나누죠. 에스이씨의 규제가 완화. 그리고 그를 통해 도지 이티에프가 등장을 곧 할 겁니다. 예. 그것도 여기다가 스팟이라고 붙이죠. 현물 이티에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듯이 도지 현물 이티에프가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백만 원 수준이었던 비트코인이 일억이 갔습니다. 예, 공 두 개 붙여야 되죠? 똑같습니다. 저는 여기다 공 두 개 붙인다고 봐요. 도지코인. 지금 이백 원이라고 가정하면 이백육십 원이지만 공 두 개 붙이면 됩니다. 되셨나요? 이게 도지코인의 가격이 될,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도지코인 백만 원짜리가 백만 원도 아니었죠, 사실. 일억 갈 거라고 누가 알았습니까? 근데 그 시발점이 됐던 게 spot 이티에프였어요. 도지 이티에프 만들면 안 사실 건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실 거잖아요. 그러면 돈 많으신 분들은 안 살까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오히려 트럼프보다 더 강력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인데요. 예, 자연스럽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도지뿐만 아니라 베이비 도지도 갈 수밖에 없다. 요 얘기 조금 더 해볼까요? 보세요. 코인으로 등장한 페페. 페페가 미국에 있는 그냥 애들 보는 애니메이션의 그냥 캐릭터입니다. 개구리 왕자인데 어설퍼 보이죠? 이걸 가지고 코인을 <laughs> 만들었는데 참 어처구니 없죠. 그게 밈코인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삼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가 폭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두 개 지우면 퍼센테이지가 지워지겠죠? 이만 이, 이백십 배 수익을 삼 일 만에 여러분께 드렸다라는 거예요. 삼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 폭등, 새로 출시된 밈코인 페페가 주목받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십구일. 이때 당시에 폭발적인 코인의 상승이 기조가 이어졌다라는 거죠. 지금 약 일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 랠리가 나오고 있고요. 제이 제삼의 페페코인을 위해서 다들 눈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의 강력한 지지자가 되었고요. 트럼프 역시 일론 머스크에게 러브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암호화폐 대통령, 도지코인의 대통령. 도지가 뭐죠? 밈코인이죠. 따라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베이비 도지코인이 여기서 나온 가장 큰 이유입니다. 당선 확률이 매우 높은 트럼프. 그로 인한 엄청난 영향, 선한 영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급등할 수밖에 없는 도지, 베이비 도지코인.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떻게 하고 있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예, 진짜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고요. 적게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함께 부자 되자는 얘기입니다. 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이일 그저께부터 시작을 했고요. 물량 소진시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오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십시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종목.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을 백팔십 도 바꿔줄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작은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요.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늦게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